차에 넣을까 말까 한 번쯤 고민해봤을 불스원샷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저처럼 차량 관리에 그리 신경 쓰지 않았던 분들이라면 한번 끝까지 봐주세요. 제 차가 스포티지 MQ5 하이브리드인데 어느새 3년이 넘었어요. 사실 엔진오일 교체 외에는 별다른 관리를 안 했거든요. 귀찮아서요. 오래 쓰다 보니 약간 옛날 같지 않은 느낌? 이제는 관리를 해줘야 할 시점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써본 게 불스원샷 5인원입니다. 제품 설명을 보니 배기가스 절감, 떨림 소음 감소, 연비 상승 등의 다양한 효과가 있더라고요. 엔진 보호는 물론 GDI 부스터 산화 방지, 수분 제거 기능까지 갖추고 있다고 하니까 간편하게 차량 컨디션을 개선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들었어요. 어떤 원리로 작동을 할까요? 연료 주입구에 간단하게 주입만 해주시면 엔진 내부에 쌓인 카본때나 찌꺼기들을 세정해주는 방식이라고 해요. 새 차처럼 완벽하게 되돌린 것은 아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하된 엔진의 효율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신경 쓰이던 작은 소음들도 많이 줄어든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주행감에 있어서도 변화가 있었는데요. 차가 전보다 부드럽게 나가는 느낌을 받았어요. 엑셀을 밟을 때 반응이 조금 더 부드럽다고 해야 될까요? 마지막으로 연비에 대한 부분인데요. 같은 구간 출퇴근하는데 연비가 조금 더 증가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자동차 관리 귀찮으신 분들은 불스원샷 한번 계절마다 넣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